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성윤입니다. 자, 여러분 약대 기출 강의인데요. 아, 올해 굉장히 많이 뽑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약대 준비하신 분들은 올해가 굉장히 들어가기 좋은 해일 수 있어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기출들만 이제 뽑아가지고 보는 강좌들 중에 지금 약대 기출 강의인데, 어, 약대 기출을 잠깐 제가 <laughs> 설명해보면 이게 제 커리큘럼이에요. 제 커리큘럼이 펼쳐져 있는데 이 중에 여기 필수 기출이라고 되어 있는 이 시리즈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 이제 심화 과정에 곁들여져 있는 강좌들인데, 이 강좌들은 이제 연고대 기출, 그리고 이제 엠디 기출 <clears throat> 되게 포함되어 있는 강좌인 거고요. 그 다음 여기 단원별 기출부터 해가지고 이쪽 최신 기출이라고 하는 대학별 기출. 자, 이게 의약대 기출이에요. 의약대 기출. 자, 그리고 여기 실전에, 여기 실전에 피트 기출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중에서 뽑아냈어요. 약대 기출만. 약대 최신 기출만 지금 뽑아가지고요. 제가 대학별로 준비를 쫙 풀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아, 이런 유형이구나, 이거를 빠르게 파악을 해야 여러분 나중에 이제 시험 칠 때 아, 여기 쳐야겠구나, 이렇게 나오는 데구나, 이렇게 알죠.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빠르게 훑고 문제를 풀어가라고 제가 이제 마련한 그런 강좌다. 뭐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발췌해가지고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이제 알아보는 강좌라고 보시면 돼요. 어, 얼마 전에 저한테, 저한테 이렇게 질문한 친구가 있는데, 예, 그 친구의 질문이 그거예요. 자기는 어, 저기 직어국이다. 자, 그런데 내가 그 약대 지방에 있는 어, 그런 약대들을 지원하려고 하는데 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자, 지방에 있는 약대들이 출제하는 경향을 보면은 일반 생물학 중심으로 많이 나와요. 자, 그런데 거기에 비트나 이런 문장들이 살짝 비슷하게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뭐 그걸 크게 많이 공부하지 않아도 볼 수 있을 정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감대를 잡기 위해서 오늘, 오늘부터 이제 강좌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쫙 풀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내가 이제 이 강의 듣고 나서 어, 나 중앙대 어, 이거 칠만한데? 어, 나 쫙 한번 시험 문제 풀어봐야겠다. 그러면요, 여기 대학별 기출을 여러분이 들어가셔서 클릭을 탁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클릭 탁 하시면 어, 지금까지 나왔던 연도별 기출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제 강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나 저 중에서 경희대 기출 필요한데? 그럼 또 탁 들어가 보시면요, 쫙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제 최근에 약대는 뭐 뽑은 지 이 년밖에 안 됐으니까 뭐 약대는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죠. 근데 약대를 포함해서 다른 과들이 봤던 것들은 공통시험이니까 그런 것들은 봐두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 이제 이 학교를 좀 더 어, 다 풀어봐야겠다 라고 하면 클릭하셔가지고 그 파트의 문제들을 이렇게 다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라는 얘기를 좀 말씀드렸는데 잘 강의 들으시면서 내가 지원을 약대 이런 유형이구나. 아, 별로 어렵지 않네. 내가 여기 한번 도전해봐야지. 자, 이런 마음가짐 가지시고 어, 잘 준비하셔가지고요. 올해 많이 <laughs> 뽑으니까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